안녕하세요, 이간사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ATEM mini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ATEM mini 사용하고 계신 분들 좀 계십니까? 네, 저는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친구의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죠. 보통 다른 스위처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이 하나 있고 또 멀티뷰 아웃이 하나 있고 방송실에서 볼 수 있는 화면과 외부 청자에게 보여지는 화면이 분리가 됐었습니다. 네, 근데 이 친구는 일 인 미디어에 특화된 친구이기 때문에 그렇게 화면이 분리가 안 되는 게 단점이에요. 네, 사용하면서 좀 앞에 계신 분들한테 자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고, 네, 이런 모니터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주고 싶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좀 시도를 해봤어요. 네, 뭐 예를 들면 오비에스에 내 화면을 듀얼 모니터로 해서 화면을 돌려준다던가, 이렇게 되면은 내가 송출 컴퓨터에서 조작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? 창을 하나 띄우면 그분들 모니터를 가려버리기 때문이죠. 또 한 가지는 유튜브 창을 그대로 띄워서 동시에 보여준다, 이런 방법도 썼었는데, 이렇게 되면은 유튜브 delay, 송출 delay 때문에 제대로 된 모니터를 할 수가 없었어요. 한 가지 불현듯이 떠오른 생각은 오비에스의 화면을 미리 보기를 이용을 해서 전체 화면으로 듀얼 모니터에 띄워주면 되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ATEM mini의 단점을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겠다. 왜냐하면 multiview는 multiview대로 보고 송출하면은 송출화면대로 모니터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장점 아닌가요? 네, 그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모니터가 지금 앞에 두 개가 있는데요. 저는 이 화면을 multiview로 사용할 거고요. 이 화면을 듀얼 모니터로 사용을 할 겁니다. 자, multiview 연결하면은 multiview 짜잔 하고 들어옵니다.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모니터에 한 가지를 좀 연결할 거예요. 어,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인데요. 한 가지 입력을 받아서 두 개 혹은 뭐 네 개 여러 대로 이제 화면을 분배해 줄 수 있는 분배기입니다. 분배기를 연결을 해줄게요. 인풋 꽂아주고, 인풋에 에이치디엠아이 하나를 꽂았으면 옆에 있는 모니터 선을 꽂아줄게요. 아웃풋에 하나 꽂아주고, 그 다음에 전원 한번 꽂을게요. 그 다음에 피씨를 가져와서 연결을 하겠습니다. 자, 맥북에다가 방금 분배기 연결한 선을 연결해 줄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대충 준비는 다 끝난 겁니다. 어, 잠깐! 화면에 입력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 좀 심심하니까 네, 카메라 한 대를 연결을 해 줄게요. 라인을 꽂고 ATEM mini로 꽂아 줄게요.
네, 이렇게 지금 잠깐 테스트하려고 ATEM mini 일 번에 카메라를 연결했고요. 에이치디엠아이 아웃풋에 이 멀티뷰 화면을 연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은 이 분배기를 통해서 맥북의 화면이 연결이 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오비에스를 실행을 해 주세요. 오비에스를 실행을 해서, 자, 이렇게 기본 화면이 돼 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소스 목록에 우클릭해서 일단 블랙매직을 불러올게요. ATEM mini. 짠! 네, 이렇게 불러들여졌죠? 안녕? 네, 이렇게 불러들여졌으면은 이 화면에 대고 우클릭을 하시고 전체 화면 프로텍터 해서 두 번째로 연결된 디스플레이를 찾아서 선택을 해줄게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뭐 또 delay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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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네, 뭐 delay는 거의 입력되는 delay는 ATEM mini 멀티뷰랑 요 OBS 창으로 해서 띄우는 그 delay랑 거의 다를 게 없다고 느껴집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아까 분배기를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분배기를 준비하라고 한 이유는 이 화면은 내가 보는 화면이고, 네, 그리고 여기 선이 하나 더 꼽힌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쭉 따라가면은 저기 겁나 큰 티비에 제가 에이치디엠아이 선을 연결을 해서 저 화면을 출연진에게 돌려주면은 화면을 모니터하면서 방송을 아주 잘 할 수 있겠죠. 행여나 케이블 연결이 어렵다고 하실 것 같아서, 자, ATEM mini로 카메라 한 대가 입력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을 통해서 멀티뷰 모니터로 신호가 나가게 돼요. 네, 그리고 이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서 피씨와 연결이 되고요. 피씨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듀얼 모니터를 이용을 해서 분배기로 들어갑니다. 그럼 이 분배기에서 한 가지 신호는 이 모니터로 보내주고 또 한 가지 신호는 저 모니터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. 뭐 어렵지 않으시죠? 갑자기 생각나는데 좀 꿀팁이라면 꿀팁이겠죠. 요즘 나오는 그래픽카드는 트리플 아웃이나 뭐 쿼드 아웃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하나는 피피티를 사용할 수 있는 모니터로 사용을 하고, 거기에 또 luma key를 먹여가지고 캡처를 해서 오비에스를 통해서 자막을 띄울 수 있겠죠. 그리고 모니터 한 대는 이렇게 외부로 나가는 아웃 용도로 오비에스에서 사용을 한다면 어, 좀 현실적으로 저예산으로 좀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셋업을 해서 사용을 하면서 그 예수전도단 남부지구 예배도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.
뭐 성공적으로 잘 했고, 어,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오비에스가 꺼지게 되면은 끝장입니다. 네. <laughs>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게 단점이 될 수 있겠죠. 근데 ATEM mini에 없는 기능을 이렇게나마 사용을 해서 단점을 좀 보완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이 가격대에서는 견줄자가 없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혼자 이렇게 머리를 굴리면서 아, 어떻게 하면 다른 교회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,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뭐 또 반대로 ATEM mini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 하나짜리 캡처보드들도 요렇게 사용하시면 강단이던 뭐 식당이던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만 있으면 사실 가능한 거니까요. 이렇게 교회 시스템도 저렴하게 한번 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